저희 이제 현장 방문 목적은 발전 허가를 끝나고 개발행위 진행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실시 설계 도면이 필요한데, 실시 설계 도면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구조검토서가 필요하고요. 구조검토 하기 위해서는 이제 건물 내부에 대한 자재 사이즈라든지 각도, 건물에 대한 높이, 태양광에 대한 요청 같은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현장 방문 드리고 있습니다. 측량 기기 사용하는 거는 이제 광파기라는 기기인데요. 저희가 찍으려는 건물의 타점을 찍어서 데이터화 해주는 거거든요. 건물에 대한 높이라든지 각도 같은 것들을 측량을 하고 그걸 통해서 데이터로 변환을 해갖고 설계 도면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드론 촬영은 어쨌든 전반적인 건물에 대한 모양도 확인하고요. 뭐 불법 건축물 같은 것들도 있는 것들들, 주변에 어떤 건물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강판의 상태를 보고 뭐 추가적으로 강판을 덧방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드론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국그린전력은 현장 조사부터 본사의 직원이 직접 참여하는 에이 투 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 중입니다. 충분한 기술력과 경험, 우수한 인재들을 바탕으로 각 현장에 맞춰 최적의 태양광 발전소를 선보입니다. 보다 최고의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태양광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